트래블콕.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방콕에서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저는 태국에 거주하는 교민이라기보다는 장기로 방콕을 여러 번 여행하는 여행객쯤이라고 말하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몇 년 전부터 외국에서 한 달 동안 살아보기 라는 여행의 형태가 많이 알려졌고 그런 여행을 한 번쯤 갈망하는 분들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직장에 다니거나 사업하는 분들 대부분이 한 달 동안이나 여행할 시간을 낸다는 건 사실 불가능에 가깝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모두 조만간 그런 기회가 꼭 생기길 바라면서 방콕에서 한 달 살기를 계획한다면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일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 여권으로 비자 없이 입국할 수 있는 나라들이 많지만 베트남처럼 15일 또는 필리핀처럼 30일 동안만 체류할 수 있는 나라도 있는데 태국은 90일이라서 별도의 비자 발급 절차 없이 장기로 수월하게 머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생활하는데 불편이 거의 없을 정도로 잘 갖춰진 도시 인프라의 물가는 비교적 저렴합니다. 원한다면 우리 돈 10,000원 내외로 매일 마사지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계적인 관광도시답게 치안이 아주 좋고 태국 국민 특성상 외국인이라서 차별을 당하거나 그들과 마찰을 겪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적습니다. 물론 저렴한 열대과일과 관광거리가 많은 건 기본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외국에서 한 달 살기를 계획한다면 방콕을 선택하시는 건 아주 좋은 선택지가 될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방콕에서 한 달 이상 지내기로 했을 때 가장 먼저 신경 쓰인 건 물론 숙소였고요. 저는 한 달 예산으로 50에서 60만 원 정도를 생각했습니다. 숙소를 구하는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박당 2만 원 정도의 저가 호텔에 묵는 방법이 있겠고요. 두 번째로 현지 부동산 사이트에서 월세를 구하는 것. 마지막으로 아마 생소한 분들도 계실 텐데 에어비앤비라는 개인 숙소 공유 사이트 통해서 예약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호텔은 예약하기가 용이하고 매일 청소 서비스를 해준다거나 각종 비품과 호텔 시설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을 텐데 박당 2만원 이내의 예산으로는 아무래도 호텔의 컨디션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호텔보다는 그냥 일반 방을 구하는 게 살림살이 직접 해야 되는 건 있지만 제 예산 대비 공간 자체의 퀄리티는 더 괜찮다고 판단했습니다. 일반 집을 구하는 방법은 앞에서 말씀드린 두 가지인데 먼저 부동산 사이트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대표적으로 렌트허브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영어로도 볼 수 있고 정확한 위치 그리고 대략의 가격대가 표시됩니다. 부동산에서 매물을 올리는 거니까 여러 위치의 다양한 숙소들을 컨디션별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런 데 올라오는 방들 대부분은 기본적인 가구나 기기들이 구비되어 있으니까 몸만 들어가서 살 수 있습니다.
위치나 컨디션에 따라서 한 달에 30만원 선부터 시작해서 아주 다양하지만 이런 방들의 맹점이 대부분 최소 1년 이상 계약 조건인 경우가 많고 한 달 계약은 불가능하거나 가능하다고 해도 표시가격에서 최소 30에서 50% 이상 올라갑니다. 직접 영문으로 계약서를 써야 되고 보통 월세 2개월치 정도의 계약금도 필요합니다. 거기다가 전기세와 수도세는 사용한 만큼 사후 지불을 해야 되는데 보통 에어컨을 계속 틀어놓고 살면 2,000밧 내외, 그러니까 한 7, 8만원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제가 꾸준히 사용하는 방법으로 에어비앤비 사이트 통해서 월세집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부동산 업자와 오프라인으로 계약하는 게 아니고 사이트 통해서 호텔 예약하듯이 예약 결제하는 거라 절차의 편리함이 장점입니다. 거기다가 두 달 월세만큼의 계약금이 없고요. 전기세와 수도세도 대부분 포함 조건입니다. 물론 에어비앤비 플랫폼을 이용하는 것에 대한 수수료가 10% 정도 붙긴 하는데 투숙기간에 대한 제약이 거의 없다는 것, 그리고 모든 비용이 포함된 걸 감안할 때 부동산 사이트에서 한 달 사용 조건으로 직접 계약하는 것과 금액 차이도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동안 쭉 에어비앤비를 통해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다만 개인이 소유한 방 딱 하나 단위로만 공급하는 형태이다 보니까 호텔이나 부동산처럼 선택의 폭이 그렇게 넓지는 않고요. 해당 날짜에 예약 가능한 숙소만 검색됩니다. 거기다가 가장 큰 맹점은 숙소의 정확한 위치가 표시되지 않고 범위 정도로만 애매하게 확인 가능해서 생각했던 위치와 수백 미터 차이도 날 수 있고 전혀 다른 위치인 적도 있었습니다. 업체가 아닌 개인이 임의로 등록하는 거라 집 관련 정보의 일부만 보여줄 수도 있고 위치도 왜곡해서 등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약하기 전에 정확한 건물 이름을 호스트한테 꼭 물어보고 구글에서 정확한 위치가 확인되는 숙소만을 후보에 놓고 정했습니다. 제가 그동안 실제 묵었던 숙소들 중에서 실패 사례를 말씀드리면 에어컨이 구형이라 소리 때문에 잘 때도 그렇고 평상시에도 제대로 켜놓을 수 없었던 곳, 창문이 당연히 있을 줄 알았는데 없었던 곳도 있었고요. 냉장고가 방 안이 아니고 공용 공간에만 있었던 곳, 그리고 바깥 차 소리, 특히 오토바이 소리가 새벽까지 너무 크게 들려서 도저히 잠을 잘 수가 없어 하루 만에 방을 옮긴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방을 구할 때 웬만하면 지은 지 오래돼 보이는 곳은 피하고 방의 사진이 여러 각도에서 많이 공개돼 있는지, 그리고 큰 도로 쪽보다는 골목 조금 안쪽에 위치한 숙소를 선호합니다. 제가 생각했던 5, 60만원 정도 예산으로 여러 군데 생활해본 결론은 역시 위치와 컨디션은 적절히 타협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였습니다. 물론 스쿰빗이나 시암, 실롬같이 도시의 중심부라면 좋겠지만 방의 컨디션은 그만큼 포기해야 됐고요. 대신 중심부에서 살짝 벗어난 위치라면 방의 컨디션이 좋았습니다. 저는 지금 스쿰빗 아속역에서 5정거장 떨어진, 그러니까 BTS 타고 10분 정도면 갈 수 있는 온눈역 근처에 살고 있습니다. 나름 수영장도 있고 보안도 잘 되어 있는, 지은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좋은 시설의 콘도를 총 금액 60만원 안쪽으로 구할 수 있었습니다.
이 지역 정도만 돼도 관광객이 확실히 뜸해지고 간판도 대부분 영어가 병기되지 않는 로컬스러운 동네의 모습입니다만 역 근처에 대형마트도 있고 스타벅스를 포함한 글로벌 체인 음식점들도 많아서 지내기에 꽤 괜찮은 환경입니다. 다음으로 밥값을 포함한 생활에 필요한 비용들인데요. 목적에 따라 한 달 동안 방콕에서 어떤 생활을 계획하느냐에 따른 편차가 물론 있겠지만 방에서 주로 머무는 생활 위주로 한다고 할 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하루에 2만 원이면 저는 충분했습니다. 짧은 여행으로 온다면 식사 한 끼라도 소중하니까 이왕이면 특별히 맛있고 또 환경이 좋은 식당을 일부러 찾게 되지만 장기로 지내면서는 끼니를 해결한다는 관점에서 아끼면 한 끼당 우리 돈 2,500원에도 가능합니다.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온눈역 같이 방콕 중심에서 살짝 떨어진 동네의 경우에 숙소 근처 찾아보면 볶음밥 같은 웬만한 메뉴가 50에서 60바트의 식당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습니다. 물론 대부분은 에어컨이 없고 오픈되어 있는 로컬 식당 모습이지만 초반에 여러 군데 시도해보면 그 중에 음식의 퀄리티가 괜찮은 한두 곳은 분명히 찾게 될 텐데요. 낮엔 이런 식당에서 먹는 게 더울 수도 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주로 포장을 해달라고 해서 집에서 편하게 먹습니다. 또는 주변의 편의점을 이용하는 것도 괜찮은 옵션입니다. 제가 방콕 생활 초반에 주로 많이 이용한 방법인데 방콕의 편의점엔 나름 한 끼 식사로 괜찮은 태국식 냉장식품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볶음밥 또는 여러 종류의 덮밥들이 있고 또 이것들을 전자레인지에 바로 데워주니까 현지인들도 많이 이용하는 걸 봤습니다. 역시 메뉴 하나당 50밧, 우리 돈으로 2,000원 내외입니다. 그리고 태국 편의점에는 공깃밥 같은 것도 우리 돈 600원 정도에 살 수 있으니까 한국적인 매운맛이 생각난다면 1,500원 정도에 팔고 있는 우리나라 라면을 끓여서 밥을 말아먹는 것도 제가 자주 식사하는 방법입니다. 그 외에 인터넷은 웬만한 집엔 꽤 괜찮은 속도의 와이파이가 보통 기본으로 깔려져 있고요. 밖에서 쓸 스마트폰 데이터는 한 달에 500밧, 약 2만원 정도의 부족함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휴지나 칫솔, 치약, 비누 같은 소모품들, 그리고 음료수나 간식거리들은 편의점이나 마트에서 우리나라와 비슷하거나 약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하루에 한 잔 정도는 커피를 꼭 마시는데 스타벅스 같은 브랜드 카페 체인점은 우리나라와 비슷해서 자주 안 가지만 대부분의 세븐일레븐에서도 여러 종류의 커피를 1,500원 정도에 마실 수 있어서 자주 이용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두 끼에서 세 끼를 현지식으로 사 먹고 커피 하루 한 잔 마시고 물은 생수 꼭 사 먹어야 되니까 음료수 포함해서 몇 병 사고 망고 같은 과일 종류 매일 사 먹고 간식거리와 생활용품 사고 인터넷 필요한 만큼 쓰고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근처 마사지샵에서 1시간 정도 받을 수 있는 방콕 생활을 하루에 2만원, 한 달에 한 50만원 정도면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웬만한 콘도들은 수영장이나 피트니스 시설이 대부분 딸려 있으니까 매일 이것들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는 건 방콕 생활자만의 특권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방콕에서 한 달 살기를 여러 번 하고 있는 제가 생활하는 방식, 그리고 숙소를 구하는 것과 기본적인 생활을 하기 위한 비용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머물고 있는 60만원 선의 방콕의 콘도, 그리고 그 주변 생활 환경에 대해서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